넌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왔다네 왔다네. 낚시 아저씨 여기 밑에 유리에 비쳐요. <laughs> 낚시 아저씨.
에?
체프의 형원이를 바라는.
까? 나 먼저 까? 어떻게 나 먼저 해 얼른?
언니 여기 이걸로 포카리스 열어주면 안 돼? 아, 에어팟, 말을 요즘 말을 왜 이렇게 못해?
근데 나도 말을 못해. 너 아까 나 느꼈지?
<laughs>
말 못하는 거. 나 이거 왜 그러지? 회사도 다니는데?
왜 이러지 진짜? 내면 왜? 바로 뭐야?
난 표정 태영언니여서.
네? <laughs> 아, 이게 우리 공쇼 특전이네.
아, 이건 뭔데? 다 주는 거지?
해바라기네.
해바라기가 좋은 기운을 바래다준다 했거든.
이거 랜덤이야 이것도? 아, 유닛 여기다 넣어주네. 아닌가?
어머머머머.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저도 몰라. 아, 뮤비포카 B세트, 뮤비포카 B세트.
아! <laughs> 어, 뭐야? 어, 존나 귀엽다. 어머, 어떡해.
아, 이거 주먹기였 나오나? 또?
주먹이야! 이거, 야.
야.
야. 이거 뭐야?
돌았다 돌았어. 이 아이디 가자. 우리 신분증, 아니 신분증이래. <laughs> 우리 이거 주는지도 모르고 샀잖아.
<laughs> 아이디 포카가 뭔지.
아, 뭔지도 모르고 샀어.
아, 민정 바꿔야지.
<laughs> 님이 왜요?
너무 고양이 같다. 앙큼 쌀발.
치즈냥, 치즈냥.
앙큼 쌀발 고양이네. 일단은 그러면 뭐
아, 님 포카인데 좀 챙기세요.
시작할게요.
러브 버전 갈게요.
네. 어차피 잘 나와도 하면 내 거야. <laughs>
뭐래? 나 간다.
자.
시작할게요.
이게 뭐야? 아, CD. 아, 하트. 아, 그거 써있어 뒤에?
I am.
어디?
I am에게 사랑이란?
아! 뭐야? 아니, 접는 거야? 형원이야?
아니, 유닛. 왜?
Hey, 햄찌.
예!
<laughs> 햄찌 해위. 귀요미. 바로
옷 컨셉 그거 아니야? 센가치로의 그 거미 아저씨 같은 옷을 입었네.
안 봤어. 봐도 기억 못함.
아, 스티커.
와, 예쁘다 스티커.
아, 이것도 랜덤?
몰라. 아, 얘랑 세트로 오나? 기현이랑? 이건 좀 더 까봐야 알 것 같아요.
오. 어, 근데 앨범 제일 좋긴 하다. 근데 이거 알지?
아, 근데 뭔지 알아.
떼타면은
이거 그 무인양품 다이어리지잖아. 이거랑 똑같이 넣어놨나? 그건 아니겠지?
제발. 하하하! 와!
<laughs> 언니!
박수! 좋아.
언니.
하나는 쓰면 되겠다.
그래. 허이.
안녕하세요, 민혁입니다. 언제 누구와 함께 어디든 할 수 있는 것을 상상해나가도록 합니다.
<laughs> 언니.
어?
언니 햄잡이야? <laughs> 왜? 형원이었다.
어, 근데 이거 괜찮다. 나 얘 머리 색깔 너무 좋아.
근데 또, 얘 또 왔네.
어?
아, 근데 인정. 이 머리 진짜 미침.
난 색깔 너무 예뻐. 저 뭐, 아, 이 스티커 뭐야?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건 뭐야?
스티커도 랜덤이야?
뭐야? 몰라. 예쁘다.
네. <laughs> 야, 개 잘생겼다, 이거.
<laughs>
너가 해야지!
언니 울프라니.
아, 올픈데. 일단은 바이브 까볼게요.
<laughs> 네네네네.
이렇게요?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왜?
아니, 이렇게인가 아닌가 보게. 아, 아니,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요? 왜?
아, 반대나.
아니야. 그래? 아, 기현인 줄 알았어.
민혁입니다. 아니, 야, 스티커 랜덤인가 봐. 스티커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아, 이거 이게 Everything인가?
이렇게 막 그냥 갈겨도 이쁘다. 이렇게. 아, 갈긴다. 네.
아, 양손 이거 나와줘.
근데 언니 티셔츠 사이에 있는 토끼 개빡쳐 진짜.
에이씨, ENFP 옷이란 말이야.
<laughs> 허니다.
스티커 너무 예쁜데?
진짜.
쓰고 싶다.
써. <laughs> 쓰라고 주는 거임. 뭐래?
근데 너무 슬퍼.
사랑 뭐래? 이유 없이 다 주고 싶고 노력하고 싶.
눈이 슬퍼.
나 미치겠는 거야.
색깔이 달라요.
어? 어 진짜.
아, 이거 다 다른가?
아, 이게 앨범 컨셉별로 다른가 봐.
컨셉별로? 아, 이게 유닛이잖아.
응. <gasps> 맙소사. 와.
야, 미쳤.
언니 좋아하네. 뺏고 싶게.
별로야.
<laughs> 이쪽으로 해줘.
<laughs> 알았어.
<laughs> 좋아하네. 뺏고 싶게. 와. 와, Everything 주원 진짜 내 미쳤다고 했죠.
야, everything, every.
아, 근데 영원히 안 나오는 거 진짜 레전드. <laughs> 저렇게나 난리 브로스를 치는데.
빨리 씻고 싸.
언니 같이 떨어?
존나 떨려.
이거 처음이다. 언니 이거 무슨 그거 아니야?
누워있는데요?
그거 뭐지? 이거 물속에 사는 귀여운 수달 수달 수달.
뭐야?
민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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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할게요 이렇게. 같이 할 거예요. 이거 뭐야? 얘부터 할까?
나 왜 남의 집에 가 있어? <laughs>
갈게요.
야, 무슨 민혁.
나 민혁 오늘 뭐야? 잘생겼어. 아무 말도 못하겠어.
와, 야. 침 나와.
창균아! 창균아 Everything 하나만 나와도 돼. 하트 기현이다. 처음 언니 기현이 없었지?
응.
나를 비워내는 거?
살짝 헌신적인 건가?
모르겠어. 아, 양보?
슬프다.
슬픈가?
이거 다 사랑이 슬퍼. 와, 이민혁 개 잘생겼다.
와, 이민혁 진짜. 셀카를 어떻게 이렇게 찍냐? 에?
다 빠졌네.
<laughs> 선물 받은 느낌이네. I am.
헉, 가죽, 와, 대박. 봐봐.
생각하면 따뜻해지는 거.
아, 진짜.
나도 널 생각하면 따뜻해져. 하이브 나 다 좋은데? 근데 지금 까봐.
나 먼저 까봐.
이렇게 까야 될 것 같아.
나한테 까봐봐.
언니야! 언니야 보고 싶어서 내가 그랬지. 언니가 보고 싶어.
아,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laughs> 창균아 Everything 나올 거지? 나 너만 보고 샀다 Everything.
너만 보인단 말이야.
창균아 나 진짜 Everything도 나와야 돼.
내가 먼저 봐도 돼?
이렇게 할까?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닌 것 같아.
일단
아, 이거 형원이지? 아니야.
야, 청심환 먹어.
왜? 나 댕잡이야? 왜?
청심환 먹어.
아, 왜?
청심환 먹어. 빨리 청심환 먹어.
청심환? 청심?
청심환 먹으라고 빨리.
청심환?
빨리 청심환 먹어! 와,
나 눈물 날 것 같아, 주헌이. 가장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
이거 딱 노래 듣고 가사 읽으면서 노래 듣고 들으면 좋겠다.
그래야 되는데 지금 오늘 밤에 뒤졌다 진짜.
오늘 밤에 뒤졌다. 어제 콘서트 끝나고 이제 버스에서 사연 하나 듣는데
그래서 그렇게 했어? 미안.
<laughs> 지금 네가 할 거니까 상관없어. 또 남의 집 하고 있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워. 와, 진짜 표지 개미쳤다 채원.
이거 진짜 나 진짜 주얼 안 샀으면 후회할 뻔했어.
와,
형원이한테선 누가 나올까? 어! 이거 랜덤 맞아? 아 진짜 잘생겼다.
나 먼저 보여줘 그럼.
왜 이렇게
나만 먼저 알고 싶어.
아, 나왔어?
어.
아, 드디어 중복이 나왔어요.
야. 아, 근데 나 이 컨셉은 너무 좋아.
나 진짜 좋아해.
퇴폐적이면서
<laughs>
퇴폐적이면서.
형아들 사이에서 사랑만 받다. 언니 나 진짜 가차없이 뺏을 거야.
알았어, 기다려봐.
<laughs>
<laughs> 아, 이거는 아까 봤던 전체 포스터. 좀 크게 주지. 집에 붙이게. 아, 너무 잘생겼다. 집 붙이고 싶은데?
언니 나 진짜 뺏을 거야.
알았다고 좀 닥쳐봐봐. <laughs> 아주 예!
왜? 아, 영원이네.
아, 드디어!
드디어 왔어.
어우 씨, 이거 못 보겠다 지금. 너무 슬픈데?
귀여워.
귀요미가 집에 찾아왔어요. <laughs> 귀요미가 같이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잠시 누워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투표전하고 가겠습니다.
아, 그럼 아저씨를 덧붙이지 말라.
킹 받네.
응?
안녕하세요.
뺏어야겠다, 씨.
막내가 찾아왔어요. 막내가 어? 와!
아싸! 왜? 현이다. 근데 내가 형원이 주면? 내가 근데 언니 만약에 아이엠 준다면 형원이 줄 수 있어.
나 이거 없어?
아이엠 없어.
잠깐만, 구경 좀 해볼게. 뭐라고요? 아, 저희 집에 오신 거 아니라고요? 아, 옆집! 아, 불러드릴게요! 띵동!
아, 저 개짜증나.
주문해주세요.
낚시 보셨어요. 열받아. 아, 우리 좀 거래 섣부른가?
거래하실래요?
이따 또 갈 건데?
가서 거래?
아니야, 근데 이건 하자. 아, 왜냐면 우리 또 내일 만나니까 내일 우리가 아차 싶었던 것들 내일 다시 바꾸면 되거든. 머리 나쁘면 개고생한다는 말이. 핸드폰만 하면서 걸으니까.
재밌었어.
영.
양.
야.
양 flexer.
I'm the young flexer. Come on.
너무 신기해. 아니, 모델상이야?
헐.
헐, 이거 내 스타일이야. 눈으로만 보래잖아, 언니. 만지지 마시라고요. <laughs> 우와.
요즘 애들 이렇게 나누가.
요즘에 씨.
이게 뭐야?
뭐야? Shape of Love. 아, 너무 잘생긴. 이거 뭐야? 사진 같이 찍는 건가?
<laughs> 아, 홀리. 사람 많아. 개 좋아.
아, 봤는데 몬베베
귀엽다. 어, 귀여워.
엄청, 엄청 단단하다.
귀여워.
진짜.
<laughs> 샀어? 근데 이거 럽도 안
외국인들 많이 안 돼.
맞아. 언니 너무 봐. 색이 다르지 않아? 두 개 두 개 나온 것 같은데? 여긴 나오겠지. 챙기다. 아싸.
30이랑.
<laughs> 이거 개 미친 거 아니야? 엥? 확대되나요? 얼마나 확대되나요?